두피에 쓰는 거라서 바르는 약이 이제 활성화되는 되려면 수용체가 좀 있어야 되는데 그 수용체가 유전적으로 없는 분들은 듣지 않습니다.
예. 아, 발라도 소용없구나.
네, 사실 모발 치료에서 제일 드라마틱한 건 갖다 심는 거죠. 하나 빼가지고 갖다 심는 건데,
그 너무 오래 걸리고 아프고 힘들고.
그리고 이제 이런 정수리에는 심을 수가 없어요. 대부분은. 두피 케어 받아보시고, 뭐 영- 샴푸를 바꿔보시고, 뭐 영양제 사 드셔보시고 하는데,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는 효과가 없기 때문에 지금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방법이 없나 했는데 이 방법은 통합니다.
지금 제 머리 상태가 어떤가요?
<laughs> 아시잖아요. <laughs>
많이 벼가지고.
언제부터 그러셨어요?
아니, 꽤 오래됐어요. 한, 한 십 년 전부터 사람들이 저보고 머리 많이 빠졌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어요.
네, 네, 네. 음, 빠지는 원인을 찾고, 빠지는 원리를 극복하고, 그걸 예방하는 방법밖에 없다.
음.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어이구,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진짜.
<laughs> 왜냐하면 어쨌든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은 머리카락이 많아야 되잖아요.
저처럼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 많이 있거든요.
네, 요즘은 남자분은 뭐 워낙 많으시고 여자분도 많, 많이 생겼습니다.
예. 아, 여성분들도.
네, 이제는 공통적으로 이제 문제, 중년 이후에 문제가 됐고 남자분들은 십 대도 와요.
음. 예?
네, 십 대도 오고요.
어린애들도?
네, 오고 예전 십 대하고 요즘 십 대 다르잖아요. 막 공부하느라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고, 근데 뭐 인스턴트 먹고 학원 막 열 시, 열한 시까지 다니고 저희 땐 그래도 뛰어놀았죠.
왜? 아, 스트레스. 아, 예전에도 공부하느라 스트레스 받았는데. 음, 그렇지.
네, 예.
그렇죠. 저는 뭐 주로 놀이터에 있었으니까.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십 대부터도 문제인데 원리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탈모 원리나 이런 데서 설명을 좀 들으신 적이 있나요?
음. 아니요, 제대로 들은 적은 없습니다.
들은 적은 없으시죠?
예, 핀잔만 들었지 뭐 설명을 들은 적은 없어요.
어, 좀 네, 어렵기도 하거니와 근데 저희가 근데 치료하는 방법이 요즘 좀 다양해졌어요.
예. 음.
보시면 우리 여기도 피부라서 원래 요 살처럼 매끌매끌해야 되는데 보시면 이제 각질들이 드드드드득 일어나서 굉장히 들떠 있고 그 들떠진 사이로 피지들이 끼어가지고 굉장히 조금 얼굴하고 달리 지저분한 모습 보이시죠? <laughs> 두피가 이렇게 건강하신 상태는 아닙니다.
아니, 잠깐만, 저게 제 머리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저 정도로 지저분해요? 저 매일 샴푸하거든요.
네, 아까 하신다고는 들었는데 이제 남자분들 바쁘시고 이러다 보니까 손이 이렇게 꼼꼼 아까 막 수압으로만 씻으시고 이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세정 효과는 조금 떨어져서 그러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근데 모공이 아무리 두피가 아무리 나빠도 다 머리가 빠지지는 않습니다만 일단 대표님의 이제 두피 밀도를 저희가 좀 보면 이게 앞쪽 헤어라인 쪽이죠.
어. 예.
남자들은 이렇게 자연스러운 M자를 형성하는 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이 M의 가운데 부분이 여기가 꽉 차야 되는데 보면 이렇게 듬성듬성 많이 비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여기는 원래 흰 피부가 보이면 안 되거든요. 까만 머리가 꽉 차 있어야 되는데 이식하신 부위가 아마도 요 M자 부분하고 요 앞쪽을 하셨을 거예요.
어. 예.
근데 이제 이식하신 머리가 지금은 이제 좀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좀 많이 상실된 상태고, 보시면 여기도 지금 중간중간에 모발이 많이 비어있고 두피가 보이면 안 되는 곳이거든요.
없어졌다. 예.
자, 대표님의 탈모는 전형적인 남성 탈모 형식이고요. 모발의 수명이 있는데 모발의 수명은 보통 삼 년에서 한 오 년 정도 살아요. 건강한 시기를 모발의 성장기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이 성장기 상태로, 그러니까 건강한 모발 상태로 보통은 한 삼 년 정도를 다 보냅니다.
음.
예, 보내고 이 정도 되면 어때요? 수분, 수명을 거의 살았어요. 그러면 이제 노화가 되기 시작하죠. 그래서 모발도 퇴화가 된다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꼬불꼬불 퇴화가 되면 퇴행기라고 하고요.
음.
급속한 노화. 그래서 이때는 삼 주에 걸쳐서 모발이 빨리 몹쓸 상태로 변합니다.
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제 휴지기로 가는데, 휴식이 휴식한다는 얘기는 쉰다는 얘기잖아요.
예.
뭐 전에 쉴까요? 죽기 전에. <laughs> 네, 빠지기 전에 쉬는 시기가 있는데 이게 한 삼 개월 정도입니다.
아, 빠지기 전에.
모발은 한번 이렇게 빠지면 그 다음에 다시 차세대로 이을 수 있는, 어, 보상 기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활이 된다는 얘기고요.
아, 예.
휴지기 때 이 주변에 이렇게 줄기세포가 있어요. 모근에 줄기세포가 있어서 죽기 전 모발이, 어, 이 줄기세포한테 성장인자를 마구 쏩니다.
예. 예.
성장인자를 마구 쏘고, 그 성장인자 안에서 제일 특수 성장인자 저희가 엑소좀이라고 하는데, 줄기세포를 막 키우는 거죠. 안간힘을 써서 막 키워서 줄기세포가 이렇게 이렇게 커서 어느 정도 준비가 되면, 아, 내 할 일은 다 했다 이러고 떠나는 거고, 이 줄기세포에선 다시 싹이 나서 원래 모발처럼 건강한 성장기 모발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아, 얘가 빠졌다가 다시 나- 성장한 게 나온다 이거죠.
네. 얘는 빠지고 새로운 줄기세포에서 하나의 모발이, 모근이 또 새로 형성이 되는 거죠. 여기 선천적인 인자로 모근을 이제 빼앗기는 이제 탈모, 탈모 중에 역할을 하는 호르몬이 있는데 디에이치티라는 호르몬입니다. 이 호르몬이, 어, 모발을 흔들어 뽑습니다. 그래서 이 호르몬은 성장기 삼 년을 못 채우고 퇴행기로 가게 하고요. 그럼 이 호르몬은 어디서 오느냐? 테스토스테론이라는 호르몬에서, 둘 다 남성 호르몬입니다.
음.
남성 호르몬 남자한테 꼭 필요한 호르몬이에요. 예, 근육도 키우고 이제 성기능도 하고 중요한 호르몬인데, 테스토스테론은 모발에 관심이 없어요.
음.
전혀 모발에 영향을 안 주는데 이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은 가서 고약하게 모발을 뽑습니다.
아, 얘가 가서 뽑아요.
네. 근데 우리 남성 호르몬은 존재는 해야 되는데 얘는 모발을 뽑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를 줄여야 되겠죠.
예.
예. 그럼 얘가 얘로 변하지 않도록 해야 되겠죠.
예.
어, 얘가 얘로 변, 변하는 호르몬이 있는데 파이브 알파 환원 효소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효소를 억제를 하게 되면 그 억제를 하는 약이 지금 대표님이 드시는 피나스테라이드, 또 두타스테라이드는 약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 세계에 두 가지 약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 약을 드시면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을 억제할 수가 있어서 이게 뭐 이 호르몬이 다 모발을 자꾸 뜯어서 없애는 걸 우리가 막을 수가 있는 거죠.
음.
우리가 머리카락을 뽑는 주범이 디에이치티 호르몬을 억제하는 게 이제 탈모약이다. 이건 배우셨잖아요.
예.
음, 우리 방어를 좀 증강하는 것도 싸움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그죠?
예.
방어를 증강시키는 물질이 미녹시딜이라는 성분입니다.
미녹시딜.
네, 들어보셨죠?
이것도 탈모약 아니에요?
네, 맞아요.
예.
이제 미녹시딜이라는 약은 요 기전에는 전혀 작용을 못 하는데 미녹시딜은 혈관 확장제예요. 그러면 모근에 이렇게 두피에도 이렇게 혈관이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모근을 먹여 살립니다. 그죠?
예.
먹여 살려요. 두피에 바르는 거라서 일단은 두피에 쓰는 거라서 바르는 약이 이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아서 탈모약으로 정식으로 이제 사용이 되고 있고요.
음.
먹는 약은 사실은 승인을 받은 건 아닌데 뭐 특수한 경우에 뭐 이런 걸 바르지 못할 이유가 있다든가 또는 미녹시딜은 바르는 약이 듣는 사람이 있고 안 듣는 사람이 있어요.
어.
예, 그래서 이 발랐을 때 그 약이 활성화되는 되려면 수용체가 좀 있어야 되는데 그 수용체가 유전적으로 없는 분들은 듣지 않습니다.
예. 아, 발라도 소용없구나.
네, 저 같은 경우에 안 들어요.
어, 근데 머리숱 많으신데요?
네, 많아 보이죠. 그 전 치료 받아서 이런 거예요. 이 년 전에는 훨씬 지금보다 없었어요.
아, 아, 그래요?
네, 네, 네. 제가 왜 탈모에 매달렸겠습니까? 제, 제가 아쉬워, <laughs> 제가 절실해서요.
아, 빠지니까 내가 이제 이게 힘드니까 연구를 해야 되겠다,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신 거구나.
<laughs> 겸사겸사, 네, 올인했습니다.
어, 예,
네, 식단도 중요한데요.
예,
네, 식단. 바쁜 현대인들이 이렇게 빠르게 먹을 수 있고, 뭐 바쁠 때 간단히 먹을 수 있는 게 뭐 빵, 라면 이런 거 많잖아요.
음,
예, 그런 탄수화물 식단, 그 다음에 나트륨이 많고, 그 다음에 인스턴트 식단 이런 것들은 당연히 그렇겠지만 우리 몸을 다 약하게 하지만 머리카락도 영향을 줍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좀 골고루, 특히 머리카락의 케라틴이라는 거는 이제 단백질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단백질 성분을 잘 유지를 하려면 본인이 단백질을 많이 드셔야 됩니다. 음, 단백질 쉐이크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음식으로 닭가슴살, 두부, 콩, 생선, 계란 이런 것들을 매 식단마다 꼭 포함해서 드시라라고 말씀드리고, 저희 병원에 오신 선생님들은 <laughs> 오실 때마다 제가 뭐 오늘 뭐 드셨어요?
음, 음.
맨날 물어봐요.
맨날 물어봐요.
네. 그 왜냐하면 그 잔소리를 해야 어쨌든 기억이 나서 본인 생활에서 좀 각성을 하실 수가 있어서.
그렇지. 아니, 저는 사실은 요즘에 제가 들은 것 중에 그 뒷머리 한 올 한 올 뽑아서 이렇게 한 올 한 올 심는 게 있어요.
음, 음, 음. 네.
그거는 보통 하루 종일 심어요.
네네네네. 맞아요.
보통 열두 시간 정도 심을 때도 있고 뭐 여덟 시간 심을 때도 있는데, 예.
네네네. 네, 모수에 따라서. 네.
근데 이제 그거 말고 심지 않고 뭐 또 치료, 치료할 수 있는 게 있다 그러더라고.
네네네네. 그거 대표님한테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어우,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저보고 술 끊으라니까 지금 선생님을 끊어야 되나 술을 끊어야 되나 순간 고민했잖아요, 저는. 예?
저를 끊으면 멸, 멸망하시고, <laughs> 술을 끊으면 흥망, 완전 흥, 흥, 흥하십니다.
예. 흥망, 흥, 흥하시고, 예, 예.
네. 그래서.
순간 좀 그래서 뭘 끊어야 되나 지금 제가 그러고 있었어요.
아, 그러면 우리 현대의학이 얼마나 첨단이에요. 이제 암도 다 고치는 세상인데 탈모에 대해서 이렇게 보수적으로만 치료를 하나? 그렇지 않거든요.
이건 속도가 또 느려, 사실은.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리고, 그리고 이거는 어쨌든 앞으로 빠질 머리를 저희가 좀 붙잡는 개념이고 이미 빠진 머리를 어떻게 채울까라는 고민을 저희가 이제 해야 되는 거죠.
한 방에 해결해야 돼. 예. 아, 저건, 잠깐만, 이건 정말 이거 끝내주는 정보다.
<laughs>
왜냐면 머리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모르고 계속 이렇게 유튜브나 이런 데 인터넷으로 이제 방황하시면서 이런저런 뭐 두피 케어 받아보시고 뭐 영- 샴푸를 바꿔보시고 뭐 영양제 사 드셔보시고 하는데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는 효과가 <laughs> 없기 때문에 지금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음.
사실 모발 치료에서 제일 드라마틱한 건 갖다 심는 거죠. 하나 빼가지고 갖다 심는 건데,
그 너무 오래 걸리고 아프고 힘들고.
그리고 이제 이런 정수리에는 심을 수가 없어요, 대부분은.
근데 여기는 안 심어주대요?
네, 왜냐하면은 여기는 이제 갖다 심으면 우리가 땅을 파고 머리카락을 하나 심는 거예요. 그럼 그 두피가 손상이 되잖아요. 그럼 주변 머리가 상해요.
예.
그리고 헤어라인이 밀리는 경우보다는 정수리가, 여- 여성 탈모는 다 정수리로 오거든요. 대표님처럼.
예.
네, 이런 경우니까 심기가 어렵죠.
예.
네, 그래서 여성 탈모에도, 그래서 여성 탈모도 방법이 없나 했는데 이 방법은 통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저 그게 제일 듣고 싶어, 지금.
그래서 아까 제가 이제 막 복잡하게 이 모발의 주기를 설명하고 어떻게 부활이 재생이 되는지 알려드렸잖아요.
예.
그럼 우리가 이걸 바꿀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하는 방법을 개발했냐면, 어, 요 모근을 저희가 이렇게 커팅을 합니다.
예.
예, 모근을 커팅을 해요. 그래서 이걸 꺼내가지고 조직을 처리를 해서요. 기계에다 넣어서 이 모근 안에 있는 성분을 몇천 배로 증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안에 뭐가 있을까요?
아,
줄기세포 있겠죠.
줄기세포.
그 다음에 여기 성장인자 있겠죠.
예.
그럼 성장인자 지금 들어왔죠.
예.
줄기세포도 많아졌죠.
예.
그리고 얘를 자극하는 여러 가지 어, 긍정, 이렇게 성장에 도움이 되는 물질들이 많이 모였잖아요.
예.
그럼 이 모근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얘를 다시 살리는 겁니다.
아.
아예 부활을 시키는 거죠. 이 시술 이름은 리제네라라고 합니다. 리, 예, regeneration이 재생한다라는 거잖아요.
리제네라. 예.
그래서 재생을 한다라는, 탈 모발을 다시 재생시킨다는 시술이라고 해서 리제네라, <laughs> 네, 맞습니다.
리 다시 제네라.
그래서 리제네라라는 시술이고요. 이미 유럽에서는 이제 수십만 명 이상 이제 임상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그동안 이제 좀 활성화가 좀 덜 되고, 네, 수, 장비 수입 문제 뭐 이런 것들이 좀 얽혀 있어서 활성화가 덜 됐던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시술 사진도 좀, 어, 시간은 저희 통틀어서 한 1시간 정도 네, 잡으시면 됩니다.
아. 이거 어, 시- 얼마나 걸려요? 시간은? 아, 진짜 편하다. 저 열두 시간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저희가 리제네라가 나오기 전에는 그 합성 성장인자만 이렇게 주입하는 저희 메조 치료라고 하는 메조세라피라고 하는 치료가 그 전에 저희도 지금 병행을 하고 있고요.
예.
그 치료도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장인자를 밖에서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이것 또한 뭐 줄기세포까지 넣어주지는 않지만 이 성장인자들이 이 모낭세포를 다시 살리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아,
이 시술의 단점은 한 열 번, 스무 번 시술을 받으셔야 돼요.
리제네라는 한 번.
리제네라 한 번. 딱 한 번. 네.
야, 이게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야. 그냥 사실 바쁘니까 시간 없다.
네. 네.
사람들 얼마나 바쁜데요.
네. 그래서 어떤 분들한테 좋냐면, 이거 바쁘신 분들, 대표님처럼 바쁘신 분들, 또 이제 지방에 계신 분들, 예, 그다음에 지방에는 이게 뭐 오시기가, 서울 오시기가 어렵잖아요.
예.
한 번 와서 받으시는 분도 있고, 저희는 최근에 이제 외국인 환자분도 한 분 시술을 했- 했거든요.
어. 이거 이- 제가 볼 때 여자 연예인들 많이 하겠는데. 왜냐면 여자 연예인들은 시간이 없어.
나, 그쵸, 그쵸.
그 제가 그 머리 심을 때는 그 머리 붕대 감고 뭐 어쩌고 해서 그게 한 일, 한 삼, 사 일, 사, 일주일 정도 있었거든요.
네. 아, 그쵸.
그러니까 활동하기가 좀 애매했었는데 이거는 바로 티가 납니까?
저희도, 아, 네네네네.
어떻게?
어, 이거는 저희가 여기 한, 보면 한 삼 곱하기 사 센티미터 정도로 이제 그 부분에 이제 모근을 채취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건 이제 모발 뽑는 건 아니고 그 채취하는 거거든요.
조금. 음. 예.
그래서 모발에 소실이 없어요. 손실이 없다는 얘기예요.
오.
그리고 그 저희가 하고 이렇게 재생밴드 이렇게 붙여드리는데 방수밴드이기 때문에 머리 감으셔도 되고, 여기는 주사하시고 나면 그날 당일도 샴푸가 가능하시고요.
어, 그 정도예요?
네, 네, 네. 여기 모, 이렇게 모, 모근 채취한 부분에는 저희가 딱 보 방수밴드를 붙여드리기 때문에 그 방수밴드만 일주일 동안 잘 유지하고 뭐 머리 감으시는 거 전혀 일상생활 지장 없으시고 일주일 있다 오셔서 그 저희가 이제 그, 그 꿰매드려요.
음. 아,
그 채취한 부위를.
음. 음.
그거 스티치아웃만 실밥만 뽑으시면 완전하게 돌아가실 수 있고 머리는 금방 다 자랍니다.
아. 자, 오늘 그거 하는 거죠?
네, 하셔야죠.
야, 이거 진짜, 야, 진짜 저 머리숱 없다고 놀리신 분들 이제 진짜 가만히 안 둘 거야, 진짜. 내 너 머리 나기만 해봐, 진짜. 내 가만히 안 둘 거야, 진짜.
시작하겠습니다.